안녕하세요. 마이웨이입니다. 시장이 정말 하루 만에 다시 피바다가 됐는데요. 추석 기간에 오른 그 상승분을 거의 다 반납을 하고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2만 달러를 가까스로 지켜주고 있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1600달러도 다시 무너지고 말았어요. 이렇게 장이 전체적으로 피바다가 된 원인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바로 어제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인 CPI 발표 때문이에요. 어떻게 보면 제대로 뒤통수를 맞은 격이 되는데요. 간단하게 보면 이 보시는 것처럼 이 예측치가 8.1%였는데 실제 발표 때는 8.3%로 나왔어요. 그런데 어제 이 발표가 나오기 전까지만 해도 이 예측치 8.1%보다 더 낮게 나올 가능성도 있다라는 이런 전문가 의견도 있어서 전반적으로 시장이 이 낙관론이 좀 지배를 했었고, 그래서 9시 30분 발표 직전까지도 비트코인은 상승세를 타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뚜껑을 열어보니 이렇게 높게 나와서 시장은 폭락을 했고, 또 마찬가지로 이 근원 CPI도 예측치는 전달보다 올라간다고 보긴 했지만 실제로 발표된 걸 보니 그 상승폭이 이 예상치보다도 상회하면서 정말 제대로 뒤통수를 맞은 격이 돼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미국 증시 역시 보시는 것처럼 인플레 공포에 대폭락을 하고 말았어요. 그래서 나스닥 같은 경우는 5%가 넘는 하락을 보여줬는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미 증시도 거의 대부분이 이렇게 짙은 붉은색에 큰 폭락이 나왔어요. 그래서 애플도 마이너스 5.8% 하락을 했고, 마이크로소프트도 마이너스 5.5, 구글도 마이너스 5.86, 이 메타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보다 더 많이 빠져서 마이너스 9.3%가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마존도 좀 하락폭이 컸는데 마이너스 7% 정도를 보였고, 그나마 테슬라가 마이너스 4%로 대형주 중에서는 조금 덜 빠졌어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미 증시도 대폭락을 하고 말았는데, 반대로 이 달러 지수는 보시는 것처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 110을 찍었다가 하락을 했는데 다시 상승세로 돌아섰습니다. 그래서 전고점인 지금 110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바로 우리나라 원달러 환율이 영향을 받았어요. 보시는 것처럼 미 인플레 충격에 원달러 환율 1390원도 깨졌다. 13년 만에 처음이다 라고 해서 이렇게 오전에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현재 달러를 보면 장 개장하고 1395원대까지도 갔다가 지금은 조금 떨어져 가지고 1393원 30전 정도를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정말 이제 1400원대가 목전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렇게 환율이 올라가게 되면 외국인 자본이 이탈하기 때문에 증시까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 참 우리나라 외환 시장과 증시도 걱정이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폭락이 충격적이었던 것이 이 기사처럼 유가 하락에도 물가 둔화폭이 적었다라는 데 있어요. 이걸 보시면 서부 텍사스유가 6월달만 해도 거의 한 120달러 선까지 올랐다가 그 이후로 계속 하락을 해서 지금은 87달러 선을 보이고 있고, 또 이 서부 텍사스유뿐만 아니라 보시는 것처럼 이 두바이유와 브렌트유 역시 이 100달러 선이 깨지고 지금은 90달러 선까지도 떨어졌거든요. 이렇게 물가 상승에 절대적인 영향을 미치는 유가가 하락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인플레이션이 쉽게 잡히지 않고 있다라는 이런 수치가 나오니까 시장은 더 충격적으로 받아들였고, 그러면 연준의 매파적인 기조도 꺾이지 않겠구나를 반영해서 더 폭락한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이 기사 제목에 연준 금리 인상 고삐 조이나처럼 연준이 보다 공격적인 금리 인상을 펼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럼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금리 인상을 어떻게 예상하는지를 한번 보면, 여기 보시면 어제 하루 전만 해도 50bp가 9%였고 75bp의 금리 인상을 91%로 봤어요. 그런데 CPI를 딱 까보니까 50bp의 금리 인상은 이제는 0%가 돼버렸고 75bp의 금리 인상이 62%, 그리고 1%의 금리 인상이 38%로 이제는 1% 금리 인상 가능성도 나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미 금리 사상 초유의 1%포인트 인상 가능성, 금리 인상의 속도 조절 기대는 물거품이 됐다라고 이렇게 오늘 오전에 기사가 나왔습니다. 여태까지 연준에서 금리 인상을 1990년대 이후 1%포인트 인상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다고 해요. 그래서 과연 이번 달 22일에 연준이 어떤 결정을 할지 주목을 끌고 있고, 또 그 결정에 따라서 시장은 다시 한번 큰 출렁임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돼요. 그러면 현 시점에 오늘 나온 전문가들의 전망을 한번 보면은, 레이달리오 같은 경우는 미국 주가가 20에서 25% 더 떨어진다라고 이렇게 오늘 오전에 기사가 나왔어요. 그러면서 미국 연준의 긴축 정책이 스태그플레이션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며 미국 증시의 주가가 향후 최고 25%까지 급락할 것이다 라고 말을 했다고 하고, 그리고 월가의 전설 아트 캐신이라는 사람은 내달까지 변동성이 극심해져서 연 저점 붕괴 가능성도 있다라고 이렇게 또 오늘 오전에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기사도 한번 보면 미국 증시 변동성이 이번 달부터 10월까지 극심해질 것이라며 S&P 500 지수가 지난 6월 기록한 저점 아래로 추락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을 하면서 9월과 10월은 계절적으로 증시의 잔인한 시기이기 때문에 앞으로 더 많은 혼란이 찾아올 것이다 라고 하면서 추분쯤에 시장이 극심한 변동성을 나타내며 바닥을 확인하려고 할 것이다 라고 말을 했다고 해요. 이 추분이 하루의 낮과 밤의 길이가 같아지는 시기를 말하는 건데, 보통 이 추분을 기준으로 해서 여름이 끝나고 가을이 본격적으로 시작됐다라고 여기기도 해요.
그런데 이 추분이 이번 달 22일이고 이번 달 22일이 바로 FOMC가 열리는 날입니다. 그래서 공교롭게도 이 추분쯤에 또 한 번의 극심한 변동성이 나타나면서 바닥을 확인하려고 할 것이다 라고 말을 했다고 해요. 그러면서 이 마이클 버리의 며칠 전 기사가 다시 주목을 받고 있어요. 기사 제목이 나스닥 2% 넘게 올랐는데 빅쇼트의 대가 마이클 버리는 바닥은 아직 멀었다라고 이렇게 기사가 나왔는데, 이 기사가 9월 8일에 나온 거니까 추석 연휴의 상승 시작 시점에 나온 기사예요. 그래서 이 기사를 보면 마이클 버리는 이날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우리는 아직 바닥을 찍지 못했다며 더 많은 것들이 무너진 것을 확인한 후 바닥을 살펴봐야 한다라고 이렇게 트윗을 올렸고, 또 그 전날에는 crypto 붕괴 체크, 밈 붕괴 체크, SPAC 붕괴 체크. 이 SPAC이라는 것이 기업 인수 목적 회사를 나타내는 것인데, 이 기업 인수 합병을 목적으로 세워진 페이퍼 컴퍼니들의 ETF가 최근에 상장 폐지가 됐거든요. 그것을 두고 지금 붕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인플레이션 체크, 2000년 체크, 2008년 체크, 2022년 체크, 이렇게 해서 또 트윗을 올렸어요. 그래서 이게 무슨 뜻이냐면 시장에 거품이 터진 후 글로벌 증시가 폭락했던 2000년과 2008년과 동일하게 이번에도 증시가 무너지기 전 거품이 터지고 있는 과정을 설명한 것이다 라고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이렇게 지금은 보신 것과 같이 앞으로 더 추락 가능성이 높다라는 기사가 지배적이에요. 이 추석 연휴 요 며칠 전만 해도 인플레가 정점을 찍었고, 그래서 연준의 금리 인상 속도가 좀 줄어들 것이라는 낙관적인 기사가 많았는데, 어제 CPI 발표로 자산시장이 폭락을 하니까 다시 이 부정적인 기사가 대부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뉴스에 흔들려선 안 되고 내 스스로의 기준과 전략이 있어야 해요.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렸지만 앞으로 1년에서 2년간은 인고의 시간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앞으로도 매달 이 CPI 발표를 할 것이고, 또 연준이 이제 3번 남은 FOMC에서 금리를 결정할 때마다 이런 파도가 계속 밀려올 거예요. 그런데 이런 파도가 올 때마다 이런 하나하나에 걱정되고 신경 쓰면 투자를 못합니다. 오히려 마음의 병만 얻어요. 그래서 앞으로 1, 2년은 재미없는 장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하지만 나는 이것을 기회로 삼는다 생각을 하면서 여유되는 선에서 수량을 모아 나간다면 언젠가는 끝날 이 약세장이 내 인생에서 중요한 시기로 다가올 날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새벽에 나온 폭락도 그냥 하나의 좀 더 큰 파도가 쳤구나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더리움 머지 업데이트가 이제 하루 이틀로 다가왔는데 성공적으로 끝나서 이 전체적인 암호화폐 시장에 다시 활력을 불어넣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것도 한번 함께 지켜봅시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항상 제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부자가 되는 길 마이웨이.